한국 농업 기술이 탄자니아를 바꿨다고? 탄자니아 농민들은 처음에 무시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지금은 한국의 그 기술 없이는 못 산다고 합니다. 대체 한국이 탄자니아에 무슨 일을 벌인 것일까요? 지금 바로 알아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아르조 무이비니입니다. 아프리카 탄자니아에서 커피를 기르는 농부예요. 작은 마을 니지코로에서 가족과 함께 살고 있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 우리 커피나무부터 살펴봐요. 그런데 나무들이 너무 작고 약했어요. 커피 열매도 많이 열리지 않았죠. 정말 속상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커피를 키우는 게 제 꿈이었거든요. 하지만 우리 커피나무들은 늙고 지쳐 있었어요. 햇볕이 너무 뜨거우면 말라버렸죠. 비가 너무 많이 오면 또 병이 났어요. 아버지와 할아버지도 수십 년간 똑같은 방식으로만 커피를 길렀더군요. 우리 마을에는 변화라는 게 없었습니다. 부끄러운 얘기지만 다른 나라가 우리를 도와줄 수 있다는 생각을 안 했어요. 특히 한국은 더욱 그랬죠. 한국은 너무 멀고 다른 나라 같았거든요. 한국이 아프리카 커피 농사에 대해 뭘 알겠어? 혼자 이렇게 생각했어요. 우리는 몇 세대에 걸쳐 커피를 길러왔는데 낯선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 없어. 그런데 어느 날 아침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마을을 가로지르는 울퉁불퉁한 흙길을 걷고 있었어요. 구멍도 많고 돌멩이도 많은 길이었죠. 가끔 염소들도 지나다니는 길이었어요. 우리 약한 커피나무들을 생각하며 걷고 있는데 큰 나무에 뭔가 화려한 게 붙어있는 걸 봤습니다. 종이 한 장이었어요. 아침 햇살에 반짝이는 밝은 노란색 종이였죠. 가까이 가서 읽어보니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했어요. 그 종이에는 특별한 커피 교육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 적혀 있었어요. 농부들이 커피를 기르는 새로운 방법을 배울 수 있다고 했죠. 커피나무를 튼튼하고 건강하게 만드는 새로운 농사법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커피를 연구하는 똑똑한 사람들이 모인 타시아라이와 굿네이버스라는 곳에서 주관한다고 했어요. 커피가 다시 튼튼해질 수 있습니다. 종이에 이렇게 약속하고 있더군요. 그 문장을 3번이나 읽었어요. 커피가 다시 튼튼해질 수 있습니다. 정말 가능한 일일까요? 종이에는 놀라운 기후 적응 커피나무에 대한 설명이 있었어요. 뜨거운 날씨와 건조한 계절을 견딜 수 있는 나무였죠. 우리 옛날 나무보다 5배나 많은 커피를 기를 수 있다고 했어요. 5배나요. 믿기 어려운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읽다 보니 인상을 찌푸리게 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새로운 농사법 중 일부가 한국에서 온 거였거든요. 첫 번째 생각이 왜 한국이지? 한국 사람들이 아프리카 커피에 대해 뭘 알까? 였어요. 거의 그 종이에서 발걸음을 돌릴 뻔했습니다. 하지만 뭔가가 저를 붙잡더군요. 종이를 계속 읽게 만들었어요. 4가지 중요한 기술을 가르쳐 준다고 설명되어 있었거든요. 어려운 날씨를 견디는 기후 적응 농법, 위험한 화학약품 없이 벌레를 막는 천연해충 방제법, 마른 계절을 위해 물을 모으는 빗물 수집법, 그리고 땅을 건강하게 지키는 토양관리법이었습니다. 가장 흥미진진한 부분은 이거였어요.
어린 커피나무를 무료로 준다는 거였죠. 우리 기후에서 살아남도록 특별히 기른 튼튼한 어린 커피나무를 말이에요. 교육이 끝난 후에도 계속 도와준다고 했어요. 종이를 조심스럽게 접어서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하루 종일 그 말들을 생각했어요. 커피가 다시 튼튼해질 수 있습니다. 그 말이 노래처럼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어요. 그날 저녁 가족들에게 그 종이를 보여줬습니다. 아버지 무쿠에나는 그냥 고개를 저으셨어요. 우리 마을에는 전기도 제대로 안 들어오는데 어떻게 멋진 새 농사법을 배우겠니? 제가 어리석다고 생각하셨던 거죠. 어머니 나이트웨는 걱정스러워하셨어요. 새 나무가 잘 안 자라면 어떻게 하지? 시간과 돈을 쓰고도 실패하면 어떻게 해? 우리 가족 전체가 위험해질 수도 있어. 하지만 여동생 멜리사는 달랐어요. 종이를 읽더니 눈이 밝게 빛났어요. 오빠, 배울 수 있는 게 이렇게 많아. 우리 마을 전체가 바뀔 수도 있어. 종이를 다시 한번 봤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오랫동안 느끼지 못했던 감정이 솟아올랐어요. 희망이었죠. 상황이 나아질 수 있다는 진짜 희망이었습니다. 신청해 볼 거예요. 조용히 말했어요. 할 수 있는 모든 걸 배워서 우리 마을 전체를 돕는 데 쓸 거예요. 그날 밤 잠이 안 왔어요. 튼튼한 커피나무와 기후 적응 농법에 대한 생각만 계속했거든요. 어쩌면, 정말 어쩌면 한국과 다른 나라들이 우리에게 소중한 걸 가르쳐 줄 수 있을지도 모르겠더군요. 외부 세계의 도움이 필요 없다고 생각했던 제가 틀렸을 수도 있었어요. 한 달 후 큰 도시에서 편지가 왔습니다. 편지를 뜯는 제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프로그램에 합격했다는 거였어요. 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여서 제가 좋은 소식을 크게 읽어주는 걸 들었죠. 아버지도 조금 미소를 짓고 계셨어요. 지금 돌이켜보니 그 노란 종이가 진짜 마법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저에게는 마법 같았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놀라운 모험의 시작이었거든요. 저뿐만 아니라 우리 마을 전체를 영원히 바꿔놓을 모험이었어요. 합격 통지서를 받고 3주 후 작은 가방을 꾸려서 다르에스살람행 버스에 올랐어요. 마을을 이렇게 오래 떠나는 건 처음이었죠. 8시간 동안 버스를 타고 가면서 풍경이 푸른 산에서 차가 많이 다니는 번잡한 도로로 바뀌는 걸 봤습니다. 타시아라의 농업교육센터에 도착했을 때 입이 딱 벌어졌어요. 이런 곳은 처음 봤거든요. 건물들이 현대적이고 깨끗했어요. 햇볕에 반짝이는 거대한 유리 온실들이 있었죠. 실험 농장이 눈에 보이는 곳까지 쭉 펼쳐져 있더군요. 모든 게 미래에서 온 것 같았습니다. 한국에 대한 첫 번째 생각은 여전히 부정적이었어요. 이 멋진 기술 중에 얼마나 많은 게 한국에서 온 걸까? 혼자 중얼거렸죠. 커피를 기르는데 정말 이런 비싼 장비가 다 필요한 걸까? 다른 나라의 도움을 받는 것에 대해 여전히 고집을 부리고 있었어요. 사라마 박사님이 제 주요 담당 선생님이 되셨습니다. 친절한 눈과 따뜻한 미소를 가진 분이었어요. 커피 이야기를 할 때면 얼굴 전체가 흥분으로 빛났죠.
식물과 토양, 날씨에 대해 모르는 게 없으셨어요. 첫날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는 걸 보여주셨습니다. 와서 우리 커피 묘목을 보세요. 특별한 온실로 저를 데려가시더군요. 안에는 제가 본 것 중 가장 아름다운 커피나무들이 줄지어 서 있었어요. 키가 크고 튼튼했죠. 건강한 초록 잎들로 덮여 있었어요. 일부는 작은 보석처럼 밝은 빨간 커피 체리가 가지에 매달려 있었습니다. 커피 묘목이 정말 대단해요. 사라마 박사님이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어요. 커피 묘목이 정말 대단합니다. 가뭄을 견디고 병과 싸우고 전통적인 나무보다 5배 많은 커피를 생산할 수 있거든요. 19가지 다른 종류의 개량 커피 묘목을 보여주셨어요. 각각 다른 조건에 맞게 만들어진 거였죠. 뜨겁고 건조한 지역에서 잘 자라는 것도 있었어요. 높은 산에 완벽한 것도 있었고요. 자연적으로 해충에 저항하는 것도 있었습니다. 물이 거의 없어도 살아남는 것도 있었어요. 기후 적응 농법이라는 걸 배웠습니다. 자연과 맞서 싸우는 대신 자연과 함께 일하는 방식으로 식물을 기르는 거였어요. 기후 적응 농법은 날씨가 예측하기 어려울 때도 식물이 건강하게 지낼 수 있게 도와줍니다. 기후 적응 농법은 식물에게 초능력을 주는 것 같았어요. 가장 놀라운 건 점적 관개에 대해 배운 거였어요. 물을 여기저기 부어대는 대신 이 시스템은 각 식물의 뿌리에 직접 한 방울씩 물을 줍니다. 예전 물주기 방식보다 70%나 적은 물을 사용해요. 식물에 천천히 떨어지는 물방울을 보면서 이게 얼마나 똑똑한 방법인지 깨달았죠. 물 한 방울도 낭비되지 않더군요. 사라마 박사님은 천연 해충 방제법도 가르쳐 주셨어요. 위험한 화학물질 대신 커피 껍질과 마늘, 비누로 벌레 퇴치제를 만들 수 있었거든요. 이걸 IPM이라고 불렀는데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벌레를 막는 거였어요. 첫 번째 천연 벌레 퇴치제를 섞어봤는데 화학 살충제보다 냄새가 훨씬 좋았습니다. 3개월간의 교육 동안 탄자니아 전역에서 온 다른 농부들과 함께 단순한 기숙사에서 지냈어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실험 농장에서 일했죠. 손은 더러워지고 허리는 아팠지만 마음은 흥분으로 가득했습니다. 어느 날 사라마 박사님이 하우스를 보러 데려가 주셨어요. 어린 커피나무들이 6개월 동안 자라서 혼자 살아남을 수 있을 만큼 튼튼해질 때까지 지내는 특별한 곳이었어요. 어린 나무들은 겨우 10에서 15cm였지만 정말 건강하고 푸르게 보였습니다. 이 튼튼한 나무들을 받을 수천 명의 농부들을 위한 희망을 말이에요. 탄자니아 전역의 농민 단체들에게 보낼 15만 그루의 어린 나무를 돌보는 일을 도왔어요. 매일 아침 제 아이들을 돌보듯 그 나무들을 살펴봤죠. 조심스럽게 물을 주고 병든 잎을 제거하고 매일 더 튼튼해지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조금씩 한국에 대한 제 태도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사라마 박사님이 우리가 배우는 기술 중 많은 부분이 한국 농업 연구에서 나온 거라고 설명해 주셨거든요. 한국 과학자들이 수년 동안 농부들이 더 좋은 작물을 기를 수 있도록 돕는 방법을 개발했다고 했어요. 그들은 이 지식을 탄자니아 같은 나라들과 아낌없이 나눴습니다. 한국의 농법은 전 세계 농부들을 도왔어요. 사라마 박사님이 말씀해 주셨죠. 한국의 농법이 효과적인 이유는 현대 과학과 전통 지식에 대한 존중을 결합했기 때문입니다. 한국 연구자들이 우리 아프리카 농법을 대체하려는 게 아니라는 걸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우리 전통적인 방법을 더욱 좋게 만들도록 도우려는 거였죠. 한국이 탄자니아보다 우월하다는 게 아니었어요. 친구가 친구를 돕는 거였습니다. 매일 밤 작은 공책에 배운 모든 걸 적어놨어요. 커피 묘목 그림도 그리고 천연 해충 방제법 레시피도 써놨죠. 집에 돌아가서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쳐 줄 수 있도록 모든 세부 사항을 기억하고 싶었거든요. 3개월간의 교육이 끝날 무렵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더 이상 한국 농업 지혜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감사했어요. 지식은 모든 사람의 것이고 지식을 나누는 것이 온 세상을 더 강하게 만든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타시아라이에서의 마지막 날 온실에 서서 아름다운 커피 묘목들을 모두 바라봤어요. 니지코로 마을에 있는 우리 약한 커피나무들을 생각했죠. 곧 아주 곧 그 나무들도 튼튼해질 거였습니다. 3개월간의 교육을 마치고 니지코로 마을에 돌아왔을 때 흥분으로 가슴이 터질 것 같았어요. 머릿속이 기후 적응 농법과 커피 묘목에 대한 새로운 아이디어로 가득했거든요. 이웃들과 친구들에게 배운 모든 걸 나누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큰 문제를 금세 발견했어요. 마을 사람들이 새로운 방법을 의심하고 있었거든요. 새로운 방법을 의심한다는 건 제가 가르치려는 새로운 농법을 믿지도 신뢰하지도 않는다는 뜻이었습니다. 한국 농업 지혜에 대해 설명하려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냥 고개를 저었어요. 우리 마을에서 가장 큰 커피 농장을 가진 하산 씨는 저를 비웃더군요. 왜 한국에서 온 아이디어를 들어야 하지? 우리는 여기서 몇 세대에 걸쳐 커피를 길러왔어. 우리 할아버지들은 낯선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았다고. 점적관계와 천연해충 방제에 대해 이야기하면 다른 농부들은 팔짱을 끼고 인상을 찌푸렸어요. 이런 아이디어들이 너무 복잡하고 비싸다고 생각했죠. 심지어 새로운 방법을 시도했다가 농장이 완전히 망할까봐 걱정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좌절감과 슬픔이 밀려왔어요. 변화를 그렇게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새로운 것을 시도해보라고 설득할 수 있을까요? 타시아라이에서 정말 놀라운 것들을 많이 배웠는데 아무도 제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거든요. 그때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어른들을 한꺼번에 설득하려고 하는 대신 아이들부터 시작하는 거였어요. 아이들은 새로운 걸 배우는 걸 좋아하고 다른 접근법을 시도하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요. 우리 마을 초등학교로 가서 교장 선생님인 얄라 선생님을 찾았어요. 항상 배움을 격려하는 똑똑한 분이셨죠. 제 계획을 설명해드리니 눈이 흥미롭게 빛났습니다.
5학년 학생들과 함께 시범 텃밭을 만들고 싶어요. 말씀드렸죠. 시범 텃밭으로 마을 모든 사람에게 이 새로운 농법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줄 수 있거든요. 얄라 선생님이 손뼉을 치셨어요. 정말 훌륭한 아이디어네요. 아이들이 손을 더럽히며 농업에 대해 배우는 걸 좋아할 거예요. 학교 뒤편에 농구장 크기 정도의 작은 빈 땅이 있었어요. 잡초로 덮여 있고 잊혀진 것 같았죠. 하지만 그 가능성이 보였습니다. 여기가 우리의 마법 같은 학습 공간이 될 거였어요. 흥미진진해하는 11살 학생 12명이 저와 함께 일하겠다고 자원했어요. 아미나, 요세프, 그레이스, 피터 그리고 8명의 다른 아이들이었죠. 정규 수업이 끝난 후 매일 오후마다 우리 시범 텃밭에서 만났습니다. 먼저 땅에서 잡초와 돌멩이를 모두 치웠어요. 아이들이 정말 열심히 일했어요. 잡초를 뽑고 작은 양동이로 돌을 나르는 일을 했죠. 얼굴에 땀이 흘렀지만 미소가 사라지지 않았어요. 배우면서 즐거워하고 있었거든요. 다음으로는 기후 적응 농법을 사용해서 흙을 준비하는 방법을 가르쳐줬습니다. 음식 찌꺼기와 오래된 나뭇잎으로 만든 퇴비를 흙과 섞었어요. 아이들은 풍부하고 어두운 흙에 손을 파묻는 걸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신나는 날이 왔어요. 타시아라이 모원에서 어린 커피나무를 가져왔거든요. 6개월 동안 자란 커피 묘목들이었어요. 각 나무는 대략 15cm 키의 밝은 초록색 잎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커피 묘목들은 우리 마을 어떤 커피보다 더 튼튼하게 자랄 거예요. 아이들에게 설명해줬죠. 커피 묘목은 더운 날씨를 견디고 커피콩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50그루의 어린 커피나무를 깔끔한 줄로 심었어요. 아이들에게 정확한 크기와 깊이로 구멍 파는 법을 보여줬죠. 각 나무를 새 보금자리에 조심스럽게 놓고 뿌리를 부드러운 흙으로 덮었습니다. 아이들이 번갈아가며 새로운 점적 관개 시스템을 사용했어요. 물이 천천히 한 방울씩 각 식물의 뿌리에 직접 떨어지는 걸 신기하게 지켜봤죠. 작은 아미나가 흥분해서 말했어요. 식물들에게 빨대로 물을 주는 것 같아요. 아이들은 매일 자기 식물들을 확인했어요. 각 나무가 얼마나 자랐는지 재어봤죠. 벌레나 병의 징후가 있는지도 살펴봤어요. 벌레가 나타나면 커피 껍질과 마늘, 비누를 사용해서 천연 해충 방제 스프레이를 함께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일하는 동안 많은 어른들이 시범 텃밭 옆을 지나갔어요. 처음에는 농담과 비아냥거림을 했죠. 하산 씨는 아이들이 농부놀이를 하는 걸 봐 하고 말했어요. 바보 같은 외국 아이디어로 시간을 낭비하고 있어. 하지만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커피 묘목이 마을 사람들이 본 어떤 커피나무보다 빠르고 튼튼하게 자랐거든요. 잎은 아름다운 짙은 초록색이었어요. 가장 더운 날에도 나무들이 곧게 서서 자랑스러워 보였습니다. 3개월 후 우리 어린 나무들이 건강한 젊은 커피나무로 자랐어요. 이미 작은 하얀 꽃을 피우기 시작했는데 나중에 커피체리가 될 거였거든요. 시범 텃밭이 작은 천국 같아 보였습니다. 가장 마법 같은 순간은 우리 첫 커피체리가 밝은 빨간색으로 익었을 때였어요.
아이들과 저는 그것들을 조심스럽게 수확하고 가공하고 볶아서 커피를 만들었죠. 우리 특별한 커피를 니지코로 블렌드라고 불렀습니다. 온 마을을 위한 커피 시음회를 열었어요. 농부들, 선생님들, 상점 주인들, 심지어 촌장님까지 모두 왔죠. 모든 사람에게 우리 니지코로 블렌드를 작은 컵에 따라드렸습니다. 하산 씨가 첫 모금을 마셨을 때 눈이 놀라움으로 크게 떠졌어요. 컵을 보고 우리 시범 텃밭을 보고 다시 컵을 봤죠. 이 놀라운 맛이 우리 마을 흙에서 나온 거야? 속삭이더군요. 다른 마을 사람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좋다고 했어요. 커피가 진하고 부드럽고 맛있었거든요. 지금까지 마셔본 어떤 커피보다 맛있었습니다. 그날부터 우리 마을의 모든 게 바뀌었어요. 새로운 방법을 의심했던 농부들이 제게 질문하기 시작했거든요. 어떻게 식물을 그렇게 튼튼하게 만들었지? 이런 기술을 어디서 배울 수 있을까? 우리에게도 한국 농업 지혜를 가르쳐 줄 수 있어? 우리 시범 텃밭의 아이들은 작은 선생님들이 되었어요. 부모님들과 이웃들에게 자랑스럽게 점적 관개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천연 해충 방제 스프레이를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줬죠. 때로는 어른들의 마음을 바꾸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이들이 무엇이 가능한지 보여주게 하는 거라는 걸 깨달았어요. 시범 텃밭은 옛날 방식과 새로운 방식, 의심과 희망, 탄자니아와 한국 사이의 다리가 되어주었습니다. 우리 시범 텃밭의 놀라운 성공 소식이 니지코로 마을과 그 너머로 빠르게 퍼져나갔어요. 이웃마을 농부들이 우리 건강한 커피나무를 보고 맛있는 니지코로 블렌드를 맛보러 오기 시작했죠. 모든 사람이 우리 성공의 비밀을 배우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문제를 금세 깨달았어요. 저는 혼자였는데 기후 적응 농법을 배우고 싶어하는 농부들이 수백 명이나 됐거든요. 혼자서는 모든 사람을 가르칠 수 없었습니다. 도움이 필요했어요. 그때 특별한 것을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K청년 커피팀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K는 한국을 뜻했는데 우리 마을을 변화시켜준 한국 농업 지혜의 경의를 표하고 싶었거든요. 더 이상 한국에서 배우는 걸 부끄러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우리 국제적 우정을 자랑스러워했습니다. 한국 농업 지혜가 우리에게 정말 많은 것을 가르쳐줬어요. 마을 회의소에 모인 열성적인 농부들에게 말했죠. 한국 농업 지혜와 우리 전통적인 아프리카 지식이 결합되면 완벽한 농업 시스템이 만들어집니다. 가장 열정적이고 똑똑한 농부 40명을 신중히 선발해서 선도 농민으로 만들었어요. 이 선도 농민들은 우리 지역의 커피 슈퍼히어로가 될 거였어요. 저에게서 모든 고급 기술을 배운 다음 각자 동네로 돌아가서 다른 농부들을 가르치는 거였죠. 선발 과정은 흥미진진했지만 어려웠습니다. 호기심 많고 열심히 일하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려는 농부들을 찾았어요. 저처럼 젊은 사람들도 있었고요. 변화에 대해 열린 마음을 가진 경험 많은 농부들도 있었어요. 항상 채소를 잘 기르던 여성들 중에 그 기술을 커피에 적용하고 싶어하는 분들도 몇 명 있었습니다. 각 선도 농민은 4가지 매우 중요한 기술을 익혀야 했어요. 첫 번째는 IPM, 즉 천연해충 방제법이었어요.
위험한 화학물질을 사용하지 않고도 커피나무에서 벌레와 병을 막는 방법을 가르쳤죠. 커피 껍질, 마늘, 님이 비누로 스프레이를 만드는 법을 배웠습니다. 두 번째는 빗물 수집이었어요. 우리 지역에서는 비가 예측할 수 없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때로는 비가 너무 많이 오고 때로는 가뭄이 들죠. 빗물 수집 시스템은 비가 오는 계절에 물을 모아서 저장했다가 건조한 시기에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세 번째는 혼합 농법이었는데 커피와 함께 다른 유용한 식물들을 기르는 거였어요. 커피나무 근처에 바나나 나무를 심어서 그늘을 만들어주는 법을 배웠죠. 커피줄 사이에 콩과 채소를 길러서 추가 수입을 만들고 토양을 개선하는 방법도 익혔어요. 네 번째는 토양 관리였습니다. 건강한 토양은 집에 좋은 기초와 같아요. 토양이 아프면 식물도 아프게 되거든요. 퇴비로 토양에 영양을 주고 멀칭으로 덮어주고 정기적으로 검사해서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는 방법을 배웠어요. 선도 농민 교육은 3개월이 걸렸어요. 매주 토요일마다 우리 지역의 다른 농장들에서 만났죠. 타시아라이에서 배운 모든 걸 가르쳐줬어요. 함께 연습하고 함께 실수하고 함께 성공을 축하했습니다. 하지만 저를 계속 걱정시키는 큰 어려움이 하나 있었어요. 돈이었죠. 많은 농부들이 새로운 방법을 시도하고 싶어 했지만 도구와 비료, 어린 커피나무를 살 돈이 충분하지 않았거든요. 그때 굿네이버스에서 소액 대출을 통한 공동구매라는 놀라운 해결책을 소개해줬어요. 공동구매는 농부들이 혼자서 물건을 사는 대신 함께 협력해서 사는 거였어요. 우리 마을에서 공동구매가 어떻게 작동했는지 말씀드릴게요. 각 농부가 혼자서 비싼 비료를 사려고 노력하는 대신 419명의 농부가 함께 모여서 농민협동조합을 만들었어요. 많은 양을 한꺼번에 사면 개인당 비용이 훨씬 적게 들거든요. 예를 들어 비료 한 포대를 혼자 사면 5만 탄자니아 실링이 들 수 있어요. 하지만 419명의 농부가 419포대를 함께 사면 각 포대가 3만 실링만 들 수도 있죠. 공동구매는 돈을 절약해줍니다. 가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구호가 됐어요. 공동구매는 돈을 절약해줍니다. 정말로 효과가 있었거든요. 농민협동조합은 대출도 도와줬어요. 각 농부가 농장에 필요한 것을 사기 위해 돈을 빌릴 수 있었죠. 그리고 수확 후에 커피를 팔면 대출금을 갚는 거였어요. 이 시스템 덕분에 농장 물품을 사는 것과 가족을 먹여 살리는 것 중 하나를 선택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협동조합을 통해 특별한 커피 가공 장비도 받았어요. 커피콩에서 수분을 제거하는 기계, 완벽하게 무게를 재는 전자저울, 커피 품질을 검사하는 도구들을 받았죠. 모든 게 더 전문적이고 체계적이 됐습니다. 몇 달이 지나면서 우리 지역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한국에 대해 부정적인 말을 하던 농부들이 마음을 바꾸기 시작했거든요. 우리 마을에서 가장 의심이 많았던 하산 씨가 어느 날 큰 미소를 지으며 저에게 왔어요. 의심했던 것에 대해 사과하고 싶습니다. 조용히 말하더군요. 이 한국 농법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우리 가족을 도와줬어요.
아는 모든 걸 제게 가르쳐 주세요. 곧 우리 지역 전체의 농부들이 지식을 나눠준 우리 한국 친구들에게 고마워요. 라고 말하기 시작했어요. 한국 농업 기술이 탄자니아와 한국을 우정과 협력으로 연결하는 다리가 되어 주었습니다. 우리 선도 농민들은 지역 유명인사가 됐어요. 사람들이 시장에서 그들을 가리키며 저기 가는 게 무앙가 마을의 커피 영웅 마리아야. 또는 저 사람이 킬리만자로 지역에 커피 묘목을 가져온 요세프야. 라고 말했죠. 우리 원래 시범 텃밭의 아이들은 이제 더 어린 아이들에게 농사를 가르치고 있었어요. 자랑스럽게 말했죠. 우리 한국 친구들이 아프리카에서 가장 튼튼한 커피를 기르는 방법을 배우도록 도와줬어요. 매일 저녁 마을을 걸으면서 커피나무에 물을 주는 점적 관개 시스템을 보고 천연 해충 방제 스프레이 냄새를 맡고 농부들이 기후 적응 농법 기술에 대해 토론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우리 지역 전체가 완전히 변화했습니다. K청년 커피팀을 시작한 지 6개월 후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서 제 눈을 믿을 수 없었어요. 우리 커피 수확이 준비됐는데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대단했거든요. 커피나무들이 초록 가지에 매달린 작은 루비 같은 밝은 빨간 체리들로 무거워 보였습니다. 우리 마을의 모든 커피 무게를 재어봤을 때 놀라운 걸 발견했어요. 우리 수확량이 지금까지 본 것보다 30% 더 많았거든요. 30% 더 많은 수확량은 모든 가족에게 더 많은 돈을, 모든 식탁에 더 좋은 음식을, 우리 모든 아이들에게 더 밝은 미래를 의미했습니다. 그날 아침 마을을 걸으면서 농부들이 얼굴에 환한 미소를 지으며 커피 체리를 따는 모습을 봤어요. 여성들은 빨간 체리로 가득 찬 바구니를 머리에 이고 전통 노래를 부르며 걸었죠. 아이들은 쉽게 닿을 수 있는 낮은 가지를 따며 부모님을 도왔습니다. 우리 커피의 품질은 양보다도 더 인상적이었어요. 우리 니지코로 블렌드를 다른 지역 커피와 비교 테스트했을 때 우리 것이 훨씬 높은 점수를 받았거든요. 콩들이 더 크고 균일했고 맛볼 때 사람들이 기쁨으로 눈을 감게 만드는 더 풍부한 향이 있었어요. 우리 성공 소식이 탄자니아 전체로 들불처럼 퍼져나갔고 다른 나라에까지 전해졌어요. 수도에서 텔레비전 기자들이 우리의 놀라운 마을 변화를 촬영하러 왔죠. 마을 변화가 너무 극적이어서 1년 전과 비교하면 완전히 다른 곳 같아 보였습니다. 정부 관리들이 큰 차를 타고 우리가 이룬 성과를 보러 왔어요. 굿네이버스 본부 대표들이 한국에서 날아와 우리와 함께 축하했죠. 심지어 지역 농업부 장관까지 와서 우리 커피를 맛보고 농부들을 축하해줬습니다. 하지만 가장 놀라운 변화는 우리 커피나무나 은행 계좌에 있는 게 아니었어요. 가장 놀라운 변화는 한국에 대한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이었습니다. 2년 전 제가 어떻게 생각했는지 기억이 났어요. 한국이 우리에게 농업에 대해 뭘 가르쳐 줄 수 있을까? 의심과 불신으로 말했었죠. 이제 그런 말들이 어리석게 느껴져서 부끄러웠어요. 제가 얼마나 틀렸었는지. 모든 방문객들과 텔레비전 카메라 앞에 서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말을 했습니다. 한국과 탄자니아는 농업 친구예요. 자랑스럽게 선언했죠. 한국과 탄자니아는 농업 친구입니다. 함께 아프리카 커피를 세계 최고로 만들고 있어요.
우리 첫 번째 시범 텃밭을 도왔던 아이들이 이제 우리 지역의 중요한 선생님들이 되었어요. 방문객들을 안내하며 한국에서 영감을 받은 농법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했죠. 이제 12살이 된 작은 아미나는 놀란 정부 관리들에게 자신있게 우리 점적 관계 시스템을 시연해줬습니다. 우리 한국 친구들이 슈퍼 커피를 기르는 방법을 배우도록 도와줬어요. 아이들이 밝은 미소로 말했어요. 이제 우리도 다른 마을들을 가르칠 수 있어요. 제 꿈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커졌어요. 아프리카 청년 커피 아카데미를 만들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죠. 아프리카 전역의 젊은 농부들이 와서 전 세계, 특히 한국의 최고 농법을 배울 수 있는 특별한 학교였어요. 우리 마을의 모원들이 이제 매달 수천 그루의 건강한 어린 커피나무를 생산하고 있었어요. 이 나무들을 우리 지역의 마을들과 나눴죠. 각 어린 나무는 탄자니아와 한국 사이의 지식과 우정을 함께 가지고 다녔습니다. 우리 공동 구매 시스템이 너무 성공적이어서 다른 지역들도 따라하고 싶어 했어요. 케냐, 우간다, 르완다에서 온 농부들이 우리 농민 협동조합을 어떻게 조직했는지 연구하러 왔죠. 한국이 우리를 가르쳐준 것처럼 우리도 아는 모든 걸 그들에게 가르쳐줬어요. 가장 중요한 건 우리 마을이 희망의 상징이 되었다는 거였어요. 탄자니아 사람들이 성공적인 농업에 대해 이야기할 때면 니지코로 마을을 예로 들었거든요. 농부들이 함께 일하고 전 세계 친구들로부터 배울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아름다운 커피밭 위로 해가 질 때 2년 전 처음 그 노란 종이를 발견했던 언덕에 앉았어요. 같은 나무가 여전히 거기 있었지만 다른 모든 건 완전히 바뀌어 있었습니다. 우리 커피나무들이 언덕을 가로질러 초록 카펫처럼 펼쳐져 있었어요. 점적 관계 시스템들이 황금빛 햇살에 반짝였죠. 농부들이 기후 적응 농법 기술에 대해 토론하고 아이들이 가족을 도우며 웃는 소리가 들렸어요. 이 놀라운 모험을 시작했던 그 노란 종이를 생각했습니다. 진짜 마법은 아니었지만 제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마법 같은 변화로 이끌어줬거든요. 한국은 더 이상 저에게 멀고 모르는 나라가 아니었어요. 한국은 이제 우리 친구이자 선생님이자 더 나은 미래를 만드는 파트너였습니다. 함께 자라고 함께 성공해요. 가 우리 마을 모토가 되었어요. 함께 자라고 함께 성공합니다. 정말로 우리는 가장 큰 꿈을 넘어서는 성공을 이뤘습니다. 커피 재배를 통한 탄자니아와 한국의 우정은 서로 다른 나라들이 도우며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증명했어요. 사람들이 열린 마음으로 함께 일하고 지식을 아낌없이 나누고 서로의 꿈을 지지할 때 정말 무엇이든 가능해집니다. 그날 저녁 집으로 걸어가면서 이것이 우리 이야기의 끝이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시작일 뿐이었거든요. 내일이면 도울 새로운 마을들이, 가르칠 새로운 농부들이, 실현할 새로운 꿈들이 있을 거예요. 하나의 노란 종이로 시작된 커피 혁명은 우리의 튼튼하고 건강한 커피나무들처럼 계속 자라날 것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버튼 하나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큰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